샬롬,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말씀 맛있게 냠냠 먹었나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만나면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알게 될 거예요. 매일매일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맛있게 먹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도 우리를 엄청 엄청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도 사랑을 고백하며 함께 예배해요. 예수님이랑 나랑을 찬양할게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일월 암송 말씀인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을 노래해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이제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우리는 주님의 피스메이커 토닥토닥 피스메이커 세상을 밝히는 피스메이커 토닥토닥 피스메이커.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이해해요. 내가 먼저 용서하고 주님 사랑 전해요. 미안해 괜찮아 고마워 사랑해 힘을 내 축복해 주님을 닮아요. 예쁜 입술. 미안해 괜찮아 고마워 사랑해 힘을 내 축복해 주님을 닮아요. 우리는 주님의 피스메이커 토닥토닥 피스메이커 세상을 밝히는 피스메이커 토닥토닥 피스메이커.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이해해요. 내가 먼저 용서하고 주님 사랑 전해요. 미안해 괜찮아 고마워 사랑해 힘을 내 축복해 주님을 닮아요. 예쁜 입술. 미안해 괜찮아 고마워 사랑해 힘을 내 축복해 주님을 닮아요. 우리는 주님의 피스메이커 토닥토닥 피스메이커 세상을 밝히는 피스메이커 토닥토닥 피스메이커.
사도신경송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기도송을 부른 후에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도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곳에 주님을 예배하러 발걸음 나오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해드린 일 있다면 주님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다시는 같은 나쁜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잘 심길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송을 부른 후 전도사님을 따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읽어보아요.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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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꾹꾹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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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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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꾹꾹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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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병을 고쳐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보아요. 해질녘이 되자 사람들이 온갖 환자들을 모두 예수께 데려왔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일일이 손을 얹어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읽을 때는 전도사님이 읽고 우리 친구들이 빨간색 글씨를 읽어주세요.
해질녘이 되자 사람들이 온갖 환자들을 모두 예수께 데려왔습니다. 친구들 같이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일일이 손을 얹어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친구들, 예나가 열이 펄펄 나고 아파서 누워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병이 걸려 아플 때가 있죠? 우리 친구들은 아플 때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전도사님은 아플 때 엄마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 엄마 아빠가 떠오르는 친구들도 있고 의사 선생님이 떠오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어쩌면 가장 친한 친구가 떠오르기도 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아프고 힘들 때 우리의 아픔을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는 분이 계세요. 누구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떠나보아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이곳 저곳을 다니셨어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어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고 신기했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 가셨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거라 하고 말씀하심으로 귀신을 내쫓았어요. 사람들은 귀신을 내쫓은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으신 일이 여기 저기 저기 여기 소문이 났어요. 예수님은 귀신을 쫓으신 뒤 제자인 시몬 베드로의 집에도 가셨어요. 그곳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심한 열병으로 누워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장모를 보시고 열병을 꾸짖으셨어요. 그러자 열병이 감쪽같이 사라지고 베드로의 장모가 펄떡 일어났어요. 병이 나은 장모는 일어나서 사람들을 도와주었죠. 해가 질 무렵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이, 많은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왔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에게 일일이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고 병을 낫게 해주셨어요. 병에서 깨끗이 나은 사람들은 예수님 계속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하고 말했지만 예수님은 또 다른 곳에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기 위해 떠나셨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왜 귀신을 내쫓으시고 병을 고쳐주셨을까요?
그래요. 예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잖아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는 사랑이 넘치는 분이에요. 언제든지 누구든지 예수님께 아픔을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고쳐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고쳐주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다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해 보아요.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봉헌 찬양을 부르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기뻐 받아주세요. 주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물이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되어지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부르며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이에요. 친구들, 지난주에 스노우볼을 멋지게 만들었죠? 스노우볼을 보며 예수님을 기다리겠다고 다짐하고 기도 잘 했나요? 오늘 공과는 예수님이 최고의 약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약봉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고쳐주시는 분이시죠. 예수님께 아픔과 상처를 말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다음 주 유아유치부 예배 때는 일월달 친구들 생일잔치가 있어요. 일월에 태어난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생일 축하도 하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우리의 아픔을 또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괴로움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날마다 냠냠 맛있게 먹고 기도하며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